과장님.
순서 일단 이렇게 예비 동대표 준비하셨죠? 정도 아마 걸릴 거예요. 그러면 제가 끝날 건 빨리 끝나셔도 돼요.
4시간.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 <clears throat> 그 다시 잡죠. 30분 내외로 끝나고 안쪽으로 먼저 제가 차를 먼저 해버릴까요? 그래서 밖에 가서요. 애이 있으신 분들은 먼저 제일 먼저 하고 그다음에 차 오실 거거든요. 오셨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그냥 개괄적 지금 보니까 오고 한번 여기 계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고 역시 여기도 거의 공비 지역
우리 끝나고 어차피
그러니까 쓰시면 은행 하시고 아, 어떻게 하시죠?
네네.
우왕좌왕 하고 나서 빨리 끝내는 게 저희들 사실 가장 미니멈 저희들 한 2시간 반 계시고
적인 거는 감정가하고 이런 게 나와봐야
그 은행 오신 분들은 은행 명의라도 좀 이렇게 인사라도 좀 하시면 될것 같아요. 될 것 같습니다. 네, 약간 최대한 제가 아 예.
예.
파일 도와주실 거예요.
잠깐만요.
그러면
이것도
날씨가 노래 틀었는데 주민들에게 잠깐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뭐 조금 이렇게 막 조금만 정숙해 주시면 너무 고맙겠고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썼겠습니다. 그냥 시작을 할 테니까요. 분들도 몇 분 계신 이렇게 상담 테이블이 마련돼 있으니 미니까 예, 너무 눈치 보겠습니다. 말 안 듣는다고 맨날 혼내시면서 120세대 144 보면 이게 찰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양해 좀 해주십시오. 드릴게요. 좀 이따가. 아 진짜인데 저희들 선물 많이 주는.
거의 시간이 다 지켜야 되니까 정확히 1시에 시작하겠습니다. 분들 따로 없으시고, 10명 뭐 30, 네. 것 같으니까 기다리신 분, 그 사회를 보고 있는 저는 피험 대표를 맡고 있는 그 김현송. 오늘 그 입주 있으니까 제가 그런 생략을 하고 좀 이따가 회장님께서 따로 한 두 가지만 먼저 안내하고, 예, 그냥 단순하게 천장에다 다는 거다라 LG도 있고, 이 협의회 분들 단톡방에서 질문했던 것들보다 더 기술적이고 또 전문적으로 상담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밖에 나가셔가지고 나가신 다음에 왼편에 가시면 지금 시스템 에어컨 상담 부스가 마련돼 있고, 오늘 계약하실 분들은 거기서 계약을 하시면 됩니다. 누누이 말하지만은 전국 최저가는 제가 확실히 보장을 해드리는 거고 30세대 이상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시장 질서를 흐트러뜨리는 그 가격이다 보니까 그 본사에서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착순 또는 이렇게 협의회 주도 이거에 대한 좀 그 제한이 좀 있기 때문에 조금 섭섭하시더라도 그렇게 좀 양해 좀 해주시고, 그 회의 중이더라도 나가시었다가 좀 상담 중이시면 다시 들어오셔가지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상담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지금 그 유리난간 관련돼 가지고 접수하신 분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저희들도 그 이 업을 하면서 유리난간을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접했는데 이렇게 좀 호응도가 많은 아파트는 저희도 사실은 처음입니다. 그래서 그 유리난간 시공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그 저희 협력업체에서 나오셔가지고 유리난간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유리난간은 전체적으로 좀 세대수가 많다 보니까 저희가 여기 앞에서 좀 이따 시간을 할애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나머지 그 대출이나 그 법인 등기에 관해서는 제일 마지막 시간에 저희가 시간을 할애했으니까 바쁘시더라도 이 말씀 꼭 듣고 가시라고 제가 먼저 사전에 그 내용을 먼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거의 1시가 됐으니까 올 사람들은 거의 왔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그 실시간 링크는 단톡방에다가 제가 협의회 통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 실시간으로 저희가 그 또 모니터링 하면서 단톡방에서 궁금한 사항도 그때그때 저희가 이렇게 뭐 많이는 아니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회장님, 그 저희가 그 단톡방 지금 링크 보내드릴게요. 그 좀, 예. 아, 올렸습니까? 예. 올렸어요. 그러면 지금 유튜브에도 지금 아마 좀 보고 계신 분들 있을 것 같으니까요. 아, 많이 안 들어오셨는데 12명 들어왔는데요. <laughs> 예, 한 400명 들어올 줄 알았는데 12명 들어와 있네요. 그 지금 그러면 이제 거의 다 오신 걸로 판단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그 회장님 우선 네, 지금 네.
밖에 지금 한 20명 정도 대기 중이라고 하니까요. 5분 동안 또 제가 마이크 잡고 또 계속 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우선 회장님 잠깐 계시고 아까 그 지금 유리난간에 대해서 제가 조금만 더 여기 지금 여기서 설명을 할게요. 예, 유리난간에 대해서 그 지금 댓글에서 지금 문의가 왔던 부분에 그 고정창 관련해 가지고 문의가 좀 많이 오셨잖아요. 관련해 가지고 혹시 질문하실 분 있으시면 지금 질문 좀 해주시면 이 짜투리 시간 이용해 가지고 제가 답변 좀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그 유리난간 하러 오셔서 질문하실 분 혹시 계실까요? 유리난간. 안 오셨어요? 한 분도 없으세요? 그러면 유리난간은 좀 이따가 좀 하고, 에어컨 관련해 가지고 질문하실 분은 혹시 따로 손 들어서 말씀하셔도 되는데 지금 시간 조금 있으니까요. 지금 한 30세대 정도 지금 밖에 대기 중이라서 저희가 지금 시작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가벼운 그 질문 답변 제가 좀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그 에어컨이나 유리난간에 대해서 좀 혹시 질문하실 분들 계실까요? 별도로 따로 없으시면 혹시 뭐 입주박람회 관련해 가지고 질문하실 거 혹시 계실까요? 그것도 없으시고 오늘 빨리 끝날 것 같은데요, 회장님. <laughs> 질문이 많으실 것 같다 해서 준비를 저희 지금 은행에서도 나오고 다 나왔거든요. 질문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럼 깔아. 아니, 깔아. 너무 질문이 없으셔가지고 그러면 제가 뭐 깨알 홍보 좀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입주박람회가요, 그 3월 18일부터 19일까지 그 김대중 컨벤션홀 C홀에서 하는데 꼭 그날 또 뭐 그 웨딩 박람회랑 또 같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뭐 결혼하실 분 있으시면은 손잡고 오시고 두 번 하셔도 되니까 한 번 더 <laughs> 웨딩 박람회랑 같이 한번 참여해 주시고, 그 들어오시는 이제 입주를 여러 번 해보신 분들은 입주 박람회가 뭔지 아지만은 혹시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 아파트 관련해 가지고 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지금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질문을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좀 있으니까 지금 답변해드리고 좀 이따가는 그 회의 진행 관계상 저희가 남아서 질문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혹시 지금 질문하실 분도 있으시면은 손 들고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 입주 박람회 포함해가지고 입주에 관련해가지고 뭐 사전 점검이든 뭐 모든 거 다 이렇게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좀 질문하실 분도 있으면 질문해 주세요.
아, 요것도 없으세요? 그러면 지금 질문 없으신 걸로 알고 지금 바로 그러면 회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회장님께 올라가셔가지고 우선은 저희가 뭐 설명 안내 먼저 해드릴게요. 그 입주 더샵 광주 포레스트 입주 예정자 그 2기 이배엽 대표, 그 성함보다는 그 엘리트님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서 엘리트님으로 소개하겠습니다. 2기 이배엽 대표 엘리트님을 제가 먼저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네, 아유.
일단 마이크로 말하려면은 마스크 좀 잠깐 벗어도 되겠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더샵 광주포레스트 2기 이배엽 대표 엘리트입니다. 이제 입주가 한 7개월에서 8개월가량 남았는데요.
마이크 좀 대주세요, 입에다가. 예, 예.
네, 입주가 한 7개월에서 8개월가량 남았는데요. 1기 이배엽의 업무를 이어받아서 저희가 2기 이배엽에서 식용사인 포스코건설과 상황에 따라서 뭐 여러 번 대립도 했고 뭐 같이 협업도 했고 이렇게 해서 많은 회의와 미팅을 통해서 입주민 여러분들께 더 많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뛰다 보니 이렇게 많은 분들을 한 자리에 모시는 날이 오게 되네요. 일단은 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입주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더샵포레스트 2기 이배엽 엘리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바쁘신 와중에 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행사 주최해 주신 뭐 주관사 해피홈 대표님 이하 뭐 직원분들, 그리고 뭐 법무사 법인 저기 대양, 그리고 금융관계자분들, 공동구매 관련해서 설치 3당팀 분들께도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입주민들께 여러 가지로 좀 도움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금융관계자분들 공동구매 관련해서 설치 3당팀
자리를 남아있는 두 업무 등을 좀 더 꼼꼼하게 오셨던 분.
그래서 조용히 얘기하시니까 지금 투표해야 될 것 같은 뭐 그런 말 할게요. 다른 이배엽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금 예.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게 마이크 안 빼들려고 했는데 학교 다시 가셔야 돼요. 제가 이게 서툴면 사업 이제 집중합니다. 1등. 이 반응이 조금 <laughs> 스타일로도 안 들으시네요.
자, 우선은 지금 좀 들기 쪽으로 앉으시면 됩니다. 저쪽으로. 그러니까 예,
보면은 현재 지금 당면한 그 급한 문제들이 지금 몇 가지가 있어요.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 아파트 옆에 있는 교도소 관련 문제, 그리고 농산물 시장 문제, 그리고 이제 우리 애기들 학교 가야 되는데 통학로가 좀 문제가 좀 있지 않습니까? 뭐 이러한 것들을 이제 저희들이 입주민들 전체 분들이 힘을 모아가지고 민원을 제기하기에 시기적으로 좀 적절하다고 지금 저희 개인적으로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는데 농산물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뉴스에나 뭐 지역 신문에서도 매체를 통해서 종종 나오긴 하는데 어떻게 된 게 이게 구교도소 이 문제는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민주인권 기념 공원 이거에 대해서 지금 소식이 아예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개별적으로 시청 담당 부서에다가 최근에 한번 문의를 드렸어요. 했더니 일단은 뭐 그분과 통화를 한 내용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여러분들께서도 그 기존의 구교도소 내부 또는 바로 울타리 담장 넘어서 그 외부에 유골 발굴 작업을 했던 거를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국가기관인 5.18 진상조사 규명위원회, 국가기관이더라고요. 여기를 통해서 5.18 행방불명자 중에 뭐 구교도소 인근에 그 매몰되었던 그 유해가 요 DNA가 일치하다, 뭐 이러한 기사가 나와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한 3곳, 4곳 정도 지금 발굴 작업을 했었고요. 뭐 그 중에 이제 한두 군데에서 이제 DNA가 일치하다. 공개적으로 이제 진상조사 규명위원회 여기를 통해서 뭐 매스컴을 통해 이제 발표를 하겠다고는 하는데 이 여기에서 발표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이 구교도소에 이제 공원이 들어서냐 안 들어서느냐, 어느 정도 들어서느냐, 그리고 언제쯤 들어서느냐, 이게 지금 가닥이 잡힐 것 같습니다. 원래 본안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구교도소 사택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뭐 철거하는 쪽으로 최근에 뭐 기자재 자산관리공사에서 한번 왔다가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 일이 진행될 거는 같습니다만은 이제 기존 안이 이 부지에다가 뭐 상업용지니까 주상복합 건물을 지어가지고 거기에서 나온 이제 이득으로 이 공원 건설에 좀 투자해서 이렇게 진행할 계획이었었는데 이게 좀 많이 지금 틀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광주시 입장에서는 아파트나 그런 건물들을 짓지 않고 이 전체를 원형 보존할 것을 지금 국가에다가 요구를 하고 있는 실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단 문화시설 등은 일부 뭐 짓자고 이렇게 뭐 요구하고 있는 입장이고요. 그리고 관리청인 기재부에서도 최근에 뭐 광주시청에 한번 와가지고 이 일에 대해서 뭐 회의를 하고 갔다고 지금 들었습니다. 아무튼 뭐 가닥이 서려면 5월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이제 5월경에 이제 발표가 나온 후에 이 국가에서 전체 비용을 부담하여서 이 공원을 짓던지 아니면은 국가에서 일부 비용을 광주시에다가 지원을 해주면은 시에서 국가 사업 명목으로 전체 원형 보존한 사업을 하든지 뭐 이렇게 지금 가닥을 뭐 포트폴리오를 지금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어떻게 되냐면은 그 기존 당초 계획이 이렇습니다. 그 저희 아파트에서 보면은 교도소 부지 왼쪽 부분에가 기결수와 미결수들이 수용되어 있던 건물들이에요. 그런데 그쪽 건물들을 원형 보존을 하고 나머지 부분 중에 일부를 좀 개발을 해서 문화시설 등 공원 공사를 하겠다. 이러한 입장을 표명을 하고 있습니다. 시청에서는요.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보면은 5.18 사적지인데 뭐 건물을 짓고 뭐 광주 초입 부분이다 보니까 뭐 이렇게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더 이상 이제 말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나중에 추가적으로 저희가 시청 담당 부서에 연락을 하고 이제 미팅 일정을 잡아가지고 좀 더 디테일하게 대화를 나눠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여기를 먼저 만나보고 나서 그 다음에 5.18 진상규명조사위원회에도 연락을 취해서 한번 접촉을 가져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서 다음 주경에 시청을 먼저 방문하고 거기에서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